안녕하십니까. 보아스 골든케어 1주년을 맡아 사회를 맡게 된 장정입니다. 1주년을 맞아 보아스의 흔적을 더듬어 보는 1주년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아스 골든케어 임수경 원장입니다. 보아스 골든케어가 오픈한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하여 주신 우리 어르신들과 아낌없이 협력하여 주시고 지원해 주신 우리 보호자님들, 그리고 헌신과 봉사의 정신으로 함께하여 주신 종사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마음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첫 마음을 가지고 계속 우리 어르신들께 최선을 다하는 보아스 골든케어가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아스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간호국입니다.
보아스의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아스 골든케어 1주년 생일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아스가 개원된 지 어느덧 1년이 되었네요. 그동안 지나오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참 감사한 일도 많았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서로 조금씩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서로 간에 사랑의 빚진 자들이 돼서 우리 안에 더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따금씩 저희들에게 격려 말씀해 주시는 게 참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보아스가 어르신들과 또 우리 섬기는 사람들 모두에게 큰 기쁨이 되는 그런 곳이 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를 저희 보아스의 첫 번째로 입소하신 분이 남상금 어르신이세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께서 저희 직원들에게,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편지 낭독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청 백한마을에서 생활하는 남상금이라고 합니다. 어느덧 이곳에 온 지 1년이 되어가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장년 요양원에 가는 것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곳저곳을 찾아본 끝에 보아스 골든케어를 소개받았고 새로 지어진 건물에 모든 환경이 깨끗하고 넓었으며 무료 치료술을 받을 수 있어 더욱 안심되었습니다. 또한 예배당이 있어 매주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점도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2020년 4월 드디어 입소를 하였습니다. 입소하고 보니 제가 첫 번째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입소한 지 2년이 되고 보니 집에도 가고 싶었지만 그놈의 못을 전염병으로 인해 갈 수 없는 생활이 되었고 상황이 되었고 위원회도 제대로 되지 않아 불편하지만 보아스 골든케어에 있는 훌륭한 소중한 인연과의 시간 연분에 즐겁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를 즐겁게 챙겨주는 것, 간호사 보사님들 그리고 우리 대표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새로운 인연들이 많이 들어와 활기 넘치는 보아스 골든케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아스 골든케어의 1주년을 축하하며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위 사람은 개원 이래 보아스 골든케어에 근무하며 투철한 사명감과 애사심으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기관 발전에 이바지하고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1년 4월 20일 보아스 골든케어 대표 심길순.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우리 어르신들의 공연이 있습니다. 20여 년 전 손녀딸 피아노 학원을 데려다 주면서 하모니카를 배우고 싶었는데 그동안 사느라고 바빠서 잊고 살아왔었대요. 근데 보아스에 와서 하모니카를 접하게 되고 그 꿈을 이루셨다고 하는 우리 어르신도 계십니다. 그리고 생전 처음 만져보는 핸드벨이지만 그 소리에 매료되고 이렇게 함께하는 기쁨만으로도 너무 좋다고 하시면서 한 달여 동안 열심히 연습하신 우리 어르신들이랍니다. 모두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증 있으신 분?
나의 삶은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두고 아기 진달래 울고 울고 고대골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캔들을 준비하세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원 아리 흰동네 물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원 아리 흰동네 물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어르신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불어주세요. 네, 같이 예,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화이팅! 자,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화이팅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자, 손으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번 더 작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끝났습니다.